남자 거 남자 거대로 딱 해놔.
그 여자 꼬쟁이, 이거 여자 꼬쟁이 같은데.
남자.
남자 거도 있어.
남자 거 얘 세 개 한꺼번에 들어갔는데.
응?
세 개 한꺼번에
아까 벗은
가운데로 하세요. 좀 삐딱하죠? 가운데.
아까 벗었어
조금 당기고.
위랑 아래랑.
응.
자, 머리 잡으시고 있다가요. 간격 잘 맞추세요. 이거 간격. 몇, 몇 개?
여기는 위잖아요.
세 개. 네, 세 개.
위에는 조금 바듯하게.
세 개.
응.
땡기면 안 됩니다.
응.
땡겨오라니까.
예,
당겨가지고 봐. 뜯어놓는
아, 거기서 좀 밀어 밑에서 잡아줘야 돼요.
응. 간에 지금 비어서 그래.
아니, 그리고 저 밑에서 받쳐줘야 되고.
제일 처음에 그거를 어떻게
옛날에 시골에서 이게 선생님 이렇게 무겁다고 하면 천문 좀 먹어봐.
예?
좀 더 가세요. 가운데로 가세요. 너무 다치니까. 이렇게 되면은 다섯 무대를 해야 돼.
세 마디 해요.
만약에 이제 저렇게 법관 같은 분은 다섯 매디를 해야 돼요.
네, 다 세 무대.
법정 같은 사람은 다섯 매디를 해야 돼.
자, 됐죠?
그렇게 당기세요.
이걸 절로 좀 더 가.
아니, 이게
저, 저, 조금 묶어주세요.
예? 당기세요. 거기. 안 당겨졌어요.
이거 밀어주세요.
아니, 아니.
자, 자, 무엇을 당겨?
이거 당기지 말고.
밑에 저쪽으로 좀 더 가라는 거지.
이렇게 그, 그쪽에 당기지.
자,
원앙이 다 어디 어디다 놨지? 원앙이 다 어디
안경?
저 어디 있어?
예, 거기.
아, 뭐야, 안 나왔을까?
아니, 이게 아니라 아니, 원앙 이게 원앙이 어디가 이거.
원앙은 여, 여기여야지.
어디? 버선.
버선이여야지.
버선 이거 버선 안 들어가.
버선 없어? 이거 어디 있을 거야? 또 있을 거야, 몇 개가.
자, 묶기 전에 저기 저기 권 선생님 이걸 푸세요.
여기는 넣어야 되겠다.
자, 저렇게 할 때 그거 풀으라고 잡아 당겨. 잡아 당겨요. 잡아 당겨서 잡아 당길 때 잡아 당겨요. 이렇게 툭툭 털어줘. 됐어 이제. 그러면 됐어. 이거를 간단하게 해줘야 돼요. 훌렁훌렁 하면은 간이 빠져요.
시간이 많이 갔다.
응?
시간이 많이 갔어.
많이 갔지.
이거 지금 촬영하느라고 많이 갔어.
모델 거 갖고 갈래 했더니 가야 되겠어.
모델값 내가 나중에 줄게.
여기서, 여기서 해내야 하더라? 여기서.
잡아 빼요. 아니 밑에서 울어.
그렇지.
예.
아, 응.
뭐 준비를 안 해서 해놓고 나왔으면
이렇게 내야 된다?
네, 네.
좋겠는데.
응?
준비를 안 해가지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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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두
아니, 거기서 네.
아니, 빼요. 이거를 여기서.
거, 거기 넣어야 돼?
여기서 우로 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로 빼라니까.
어디, 여기?
응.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열로 빼라고. 아니, 아니, 일로.
아니지.
이렇게 빼라는 얘기 아니야, 이렇게.
근데 아까 그렇게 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응, 요렇게.
아니지, 아까 여기서 하네.
요렇게.
음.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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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아까 같이 똑같이 그런 식 요령을 해야지.
응. 해서 매듭을 지어요.
응,
됐어. 거기 매듭 짓고.
네, 다 안 끝나?
이제 다 끝났어. 이제 그런 거 연습해야지.
이거 덮는 거.
그래야지. 그런 거 해야지.
이거, 이거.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홍수 청 어디 있어, 홍수 청.
여기 있어요.
응. 응, 실, 실 매듭.
다 빠졌어. 한숨 잠깐만요.
요거는 무슨 뜻이랬죠?
땅신, 하늘신,
성질홍실.
성실홍실.
땅신하고 혼인한다는 거예요.
지심, 지심.
땅하고. 그 다음에 영정.
아, 다 그냥 하는 게 좋다. 이제 끝나고 막걸리 한 잔씩 먹어야 되는데, 실패 끝나고.
영정. 그 다음에 간포.
간포?
응, 간포 저기 있네.
땡겨, 땡겨. 됐어.
닦아요.
응? 이거 그때는 이거, 이거, 안 되게 된다. 이렇게.
이제 서봐요?
이쪽에도 지금 나오잖아요.
일단 서봐요.
다 됐어, 이제.
응?
응, 응.
서요.
한번 들어봐, 그럼.
그, 이제 서요, 죽 서요.
어.
그냥.
어.
여섯 사람.
그래서.
응.
한 사람 더.
진짜 한 사람 붙으세요.
그 마지막 촬영.
음.
이제 신장갑을 끼고 들어야 되는데.
음, 어, 장갑 안 벗긴. 어.
음.
의자까지 다 돌렸습니다.
음.